안녕하세요, 캠가이버 주빠입니다. 어, 콧물 감기에 걸려서 좀 목소리가 좀 약간 맹맹한 소리가 났는데 좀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알리에서 동계 캠핑용품 괜찮은 것들을 쏙쏙쏙 뽑아왔습니다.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Thous Winds의 초경량 티타늄 화목난로입니다. 너무 작죠, 진짜. 저희가 화목난로는 초보라서 입문용으로 선택해 봤습니다. 구성을 볼게요. 이게 바로 연통, 마리식 연통인데 저도 이거 한 번도 사용 안 해봐서 저희 어떻게 할지 한번 궁금합니다. 불보기 창, 화목난로 본체. 어, 진짜 패킹이 이게 다예요. 이거 빼고도 이 안에 양옆에 이 불보기 창 없는 것들로 다 돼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 구성이 이, 이 정도예요. 진짜 작죠. 이게 바로 all 티타늄. 여기 다리는 스텐 같아요. 아. 조립도 간단하더라고요. 한번 조립해봤는데 다리를 펴주면은 끝입니다. 오, 여기도 댐퍼가 있어서 이렇게 좀 막고 열고 할 때, 그래서 여기다 설치해 줄 겁니다. 여기다 설치하려고 했더니 너무 낮아가지고 좀 위로 올려줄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미끄러워서 여기 실리콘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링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세 장으로 왔는데 한번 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장점이 단점이네요. 이게 접이식이 편하긴 한데 부피면에서는 좋을 것 같고 접었다 폈다 할 때 좀 귀찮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어, 여름 생겼어요 혼자. 또 여기하고 여기 연결해서 제가 이 점 오 미터짜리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좀 높이가 높아가지고 백 다운 좀 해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끈이 되려나 모르겠다. 그래야지. 됐어요. 이제 연통은 다 준비했고요. 저희 연통 길이가 이 점 오 미터였습니다. 근데 이 점 오 미터인데 세 개씩 이렇게 분리돼서 왔더라고요. 하나, 둘, 세 개를 조립해서 완성했고요. 한번 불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첫 화목난로라서 긴장됩니다. 에어 커튼이 잘 돼 있네요. 불보기 창에서 이렇게 열어주면은 여기 불이 구멍이 들어서 여기 끓음이 안 생기게. 이거는 이제 그 조절하는 거. 좀 막아주면은 불이 약해지고, 그다음에 여기 댐퍼가 있어가지고 이 댐퍼로 또 막아주면은 또 불 조절할 수 있고, 장작 넣을 때 댐퍼를 좀 막아준 다음에 넣으면은 그 불티가 좀 덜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오늘 처음 쓰려고 갖고 와봤는데 요즘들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화력을 안 믿었거든요. 진짜 진짜 화력 세요. 이거 좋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부러뜨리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넣은 다음에 딱각. 불 약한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잘 붙더라고요. 그래서 닫아주면은 불이 바로 붙어. 바로 촥 붙네. 닫으니까 확 틀려져. 봐봐, 볼래? 이렇게 하고 이거 닫으니까 확 틀리지? 확 붙죠?
어때요? 화목난로 써본 소감이?
어, 좋아요.
어때? 다음 캠핑에도 가져오겠어요?
깜팽팽이 갖고 가야죠. 어?
다 식었어? 됐어?
이번 제품은 네이처하이크의 다기능 스토브입니다. 그래서 이거 좀 많이 보셨을 텐데 저희도 좀 궁금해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 스티커도 있다. 이렇게 네이처하이크 스티커, 설명서, 어, 한글로도 잘 돼 있네. 네이처하이크의 다기능 스토브인데 이 스토브는 특징이 뭐냐면은 난로도 가능하고 위에 좀 조그마한 주전자나 크지 않은 것들을 요리할 수 있는 다기능 스토브입니다. 실외에서 아니면 저희처럼 이렇게 환기가 지금 잘 돼 있는 곳에서 난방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위에 이렇게 열었을 경우에는 간단하게 조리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력이 이천칠백 와트입니다. 고출력인데 거의. 여기 화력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댐퍼로 열고 닫아서 빨간불일 때 여기 댐퍼 조절해서 파란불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쪽 빨간색보다는 파란색이 더 안정적인 불이거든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이 간편합니다. 이 부분에 보면은 자동 점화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가스 넣고 점화 버튼 누르면은 바로 점화가 됩니다. 별도 라이터가 필요 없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기-, 귀여워서 사이즈도 딱 작아서 이렇게 겨울 내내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 가볍죠, 완전 일 점 오 킬로그램는. 이소가스를 이 안에다가 이제 장착해 줍니다. 장착해서 이제 이렇게 씩 소리, 이 소리 나면은 이렇게 딱 틀어주면 됩니다. 지금 불이 빨간불인데 댐퍼로 이렇게 조절하면은 불이, 그래서 이 댐퍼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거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파란불 나올 때까지 해서 화력을 툭 틀어주면은 이쪽으로 돌리면 max네요. 음, 따뜻하다. 임시로 사용할 수 있는 간이 난로입니다. 휴대용 난로. 메인 난로 쓰시면 안 되고요. 그 정도 그 화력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이 손잡이 잡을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지금 닫혀 있죠. 이 열린 상태에서 이거 들면 여기 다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 항상 이거 옮기실 때는 이, 이 부분을 보세요. 열어볼까요?
그러면 여기가 뜨겁겠죠. 이렇게. 이동 시에는 이렇게 여기 좀 닫아주고, 약간 시끄럽네요. 시끄럽기는. Thous Winds의 초경량 침낭 다운입니다. 그 일반적인 침낭은 아니고요. 야전 침대 밑에다가 이렇게 습도나 이렇게 찬기운이 안 올라오게 붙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blanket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솔로 텐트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솔로 텐트 칠 때 야침 밑에다가 원래 붙이는 거거든요. 야침 위로 올라가 버리면 꿀렁꿀렁하고 푹신한 느낌이 불편할 수가 있어서 야침 밑바닥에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침낭이더라고요.
음, 음, 괜찮아.
모양도 이쁘잖아.
응.
여기는 앞이었는데 안 이쁘다.
<laughs> 앞에는 너덜너덜.
뒤만 이뻐.
안 춥기만 하면 되지 뭐. <laughs>
다운이라서 되게 가볍고 blanket처럼 추울 때 불멍할 때나 이렇게 하면 따뜻하게 가볍습니다. 일단은 덮기만 했는데도 따뜻하네요. 구십오 퍼센트 방수 되고요. 팔백 필파워 정도 되고요. 흰색 거위 다운을 사용했고요. 불멍할 때 이렇게 덮어놔도 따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화목난로는 잘 이제 불이 잘 붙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Thous Winds의 캠핑 가스 히터입니다. 이것도 간단한 히터인데, 어, 패킹이 잘 되어 있네요. 휴대용 가스 히터입니다. Thous Winds X 가스 히터인데 화구에다가 올려놓고 사용하는 건데 조립부터 해보겠습니다. 이소가스에 전달 안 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설치도 간단하게, 이 용도는 이렇게 고정해 주는 장치입니다. 이렇게 쫙 떨어지네요. 위에 올려놓고 나서 이제 주전자로 물을 끓일 수 있고요. 옆에서는 불을 쬐 수 있죠. 이렇게 난방. 간단한 겁니다. 개인 솔캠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가스 히터입니다. 있어서 안 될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들님이 되게 좀 불안하게 옮기더니 뚝 떨어뜨린 바람에 유리가 깨졌습니다. 아... 뭐 리필하는 게 사이트에 또 팔더라고요. 그래도 이거 없어도 실내에서는 뭐 바람 안 불 때는 사용 가능하니까 어, 커피 한 잔 먹을 때 올려놓으면 되죠. 열이 옆으로 퍼지네. 유리가 있으면은 안으로 이렇게 모아지는데
어, 따뜻하다. 음. 유리 없어서 더 따뜻한 거야?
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놨는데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니까 좀 불안하네요. 테이블 아래 바닥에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음 제품이랑 연관성 있어서 다음 제품하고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Thous Winds의 솔로 테이블. 일 인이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인데 접이식이고 탄색입니다. 색깔이 아주 저희하고 딱 잘 맞죠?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 풀세트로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이 받침대와 같이 조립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선 다리 조절도 되는 거라서 이렇게 솔캠 갔을 때 솔캠용 테이블로는 딱 이뻐서 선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성입니다. 아까 얘를 선택한 게 왜 선택했냐면 이렇게 여기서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드로 사용하려고, 그래서 솔캠 갔을 때 간단하게 이렇게 불도 쬐면서 주전자에서 물도 끓이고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가볍고 알루미늄입니다. 통 옆에 또 컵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고요. 컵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세트 구성이 이렇게 랜턴 걸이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멍이 있어서 랜턴도 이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솔로 테이블의 구성품이 바람막이가 따로 있는데 좀 작은 스토브 쓸 때는 좀 여기가 화구가 작아서 좀 불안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안쪽에다가 접시 테이블용 침대를 이용해서 사용해주면은 여기 바람막이까지 해서 이렇게 주전자도 올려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이식 솔로 테이블 구성이 랜턴 걸이랑 바람막이랑 스탠드 받침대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구성을 알아봤습니다. 솔캠에 간단하게 이렇게만 들고 가면은 여기 벌써 조리할 수 있죠, 테이블 있죠, 랜턴 걸이 있죠. 그래서 이 구성만으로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선택했던 겨울 동계 캠핑 장비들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희 이런 접이식 난로 같은 것도 좀 처음 사용하는 건데 간단하고 설치도 편해서 괜찮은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다 좀 유용한 제품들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이렇게 알리나 뭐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괜찮은 제품들을 저희가 선택해서 리뷰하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캠가이버 주빠였습니다.